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솔직히 말해서. 일단 잠깐만, 정신 차려, 지민아. 자, 여러분 그러면요, 지금부터 띠미의 Get Ready With Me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은 렌즈미의 기묘유 카키 브라운입니다. 기묘유 카키 브라운. 비비 안 발랐고 선크림 발랐고요. 틴트 발랐습니다. 시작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가끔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띠미님 혹시 여기 눈 다크서클이에요? 아니면 섀도우 바른 거예요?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 눈 다크서클입니다. 당연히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아리따움 피치 베이지 다크서클 지우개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거 열면 연어색이 나요, 연어색. 이 연어색을 이렇게 발라주는겨. 그러면 다크서클이 사라진다고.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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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머, 나 눈 사라졌는데? 여러분 침착하세요. 눈이 사라질 수 있지만 이걸 얼른 빨리 지워야 돼. 여러분 침착하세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 다크서클이 사라진답니다. 박수! 자, 그런 다음에 저는요, 제가 진짜 이거 광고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 광고 절대 아닌데 이거 페북템인데 되게 유명한 거거든? 나 이걸 진짜 내가 페북에서 제일 성공했어. 원래 페북템 구라 개 많잖아. 솔직히 인정하지? 근데 이거 진짜 성공했어. 제가 또 홍조가 좀 심해요. 이거를 몰라 빠르게, 진짜 빠르게 해야 화장을 잘 먹어. 죄송해요. 이거 남자분들이 <laughs> 안 된 것도 빨리. 저는 눈썹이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눈썹이 이렇게 다 나여 있어요. 제가 원래 털이 진짜 많아. 좀 TMI지. 아리따움 매드 피니시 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그냥 너무 간편한 게 그냥 쓱쓱 바르면 그냥 눈썹 탄생이야. 여러분 저 일단 눈썹 망했거든요. 지금 큰일 났어요. 이게 새 거여가지고 엄청 나오네. 솔직히 저는요 눈썹 망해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나 앞머리가 있기 때문이지. 컬러그램 핫한 섀도우 밀크티 라떼예요. 이거는 사실 제가 틴트를 잃어버렸는데 이거 같이 사면 제 틴트 준다길래 같이 산 거예요. 그래서 별거 아니고 그냥 베이스 깔아줄게요. 여기 눈썹 밑까지 그냥 칠해버려요. 왜냐면 그냥이에요. 이거 BT21 거예요. 이거 부러졌어요. <laughs> 너무 좋아서 격하게 열다가 저처럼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히 쓰세요. 이걸 쓱 한번 그어줘. 그런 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버릴 거예요. 다음에는 에뛰드 하우스 솔솔 말린 솔방울입니다. 벅벅 칠해줍니다. 벅벅. 자, 이렇게 너무 잠깐만.
아, 여러분 그냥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고요. 저 화장 못해요. 그냥 욕하세요. 그냥 화장 못하니까 그냥 욕하시고 그냥 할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눈 중간에 반짝이를 넣을 거예요. 이거는 아리따움 모노 아이즈 픽시 더스트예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중간에다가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여기 똑같이 그냥 중간에만 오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거는 릴리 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3번 월넛 브라운이에요. 블러셔는 3C 블러셔 쿠션입니다. 이거를 조금 발라줘야 돼. 왜냐면 겁나 세거든. 겁나 빨개. 그래서 조금만 바른 다음에 이때 광대 G컵을 올려줍니다. 저는 여기도 해요. 여기도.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광대 up! 매우 발그레해. 아주 좋아. 투쿨포스쿨 이거 쉐딩. 이거는 저는 항상 턱에 같이 쓰다가 턱드름 나가지고 이거 쓰면 이거 턱 안 쓰고 코만 써요. 이거는 보이시죠? 이 중간만 씁니다. 이 처절한 전투 보이시죠? 인상을 우뚝 써. 우뚝. 간다. 많은 사람들이 나 코 수술했냐 물어보는데 이거 나 자연이고 쉐딩빨이야. 그리고 나는 이렇게 하잖아. 이 칠한 보이지? 여기 이렇게 Y자를 한단 말이야. Y자, Y자. VT Fit On Stick shading이에요. 이거 그냥 쓱, 쓱 이렇게 한번 <laughs> 보이죠? 여러분 약간 좀 얼굴 좀 작아진 것 같지 않아요? 뭐야, 얼굴 좀 작아진 것 같지 않나? 자, 이 손가락으로 여러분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이 정리가 안 되잖아요. 이때 또 나옵니다. 이 쿠션이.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정리하면 사라진다. 아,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앞트임을 할 거예요. 앞트임. 왜냐면 저는 미간이 넓어요. 그래서 저는 앞트임을 꼭 합니다. 앞트임 이렇게 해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드디어 기다리시던 제 아이라인. 마조리카! 마조리카 블랙 아이라이너예요. 이거 적혀있나? 뭐 일본어로 적혀있어. 私はございます 뭐 이렇게. <laughs> 여기는 약간 띠미 닮은 꼴. 여기는 약간 띠미 같지 않나요?
응, 다 했다. 이거 메이블린 건데 저는 여러분 속눈썹 펌을 하기 때문에 뷰러를 사용하지 않아요. 속눈썹 펌은 제 속눈썹 자체를 파마를 해가지고 올리는 거고, 속눈썹 연장은 인조 속눈썹을 그냥 박아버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 속눈썹 어떻게 올리냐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 꼭 유심히 보세요. 저는 이 마스카라로 그냥 마스카라를 칠한답니다. 일단 이 상태로 눈을 말립니다. 저 이 상태로 눈 감다가 큰일 나요. 애교살을 하는데요. 스틸라 건데 매그니피트 Metal Glitter and Glow Liquid Eyeshadow, 이거 알죠? 스틸라? 조심해야 돼. 조심히 톡톡톡. 저는 틴트 이거 발라요. 연두콩님 틴트죠 이거. 컬러그램 썬더볼 틴트 락커 자신방 입주 2번이요. 이거는 식물나라 허니잼이에요. 립오일. 이걸 듬뿍 바르면 끈적해요. 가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앞머리 한번 풀어볼게요. 아우, 쉣!
에이씨, 왜 저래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되지 않았나요? 잘 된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할까? 박승찬님께서 그만해. 알겠짱.